안녕하세요. 청년이여 정치하라. 국가경영 나라살림에 참여하라. 청년정치연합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건 분립 주민주권 생활정치, 우리 동네 무소속 연합, 종로 강남 동작 경기도 용인 시범 공천이라는 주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전 동영상 보좌관 직선제 선출직 비서관 편에서 우리 동네 무소속 연합이라 함은 나는 한 명의 국회의원 후보가 아닌 6명의 보좌관, 비서관 후보에게 표를 주겠다. 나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권유하고 홍보하겠다. 그리고 이 6명의 후보가 당선되도록 힘껏 돕겠다. 이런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 우리 동네 무소속 연합의 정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을 다시 정리하면 국회의원 한 석당 9명의 보좌관, 비서관까지 10명을 선출할 권리를 유권자들에게 드리겠다는 것인데, 그중 3명 중 1명꼴로, 그러니까 9명, 10명이면 10명 중 3명은 무보수 봉사직으로 한다. 10명이 할 일을 7명이 너끈하게 보다 효율적으로 일하겠다는 후보를 구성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달리 말하면 10명 모두 보수의 3분의 1씩 자율 반납하는 것과 조건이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 동영상에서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우리 동네 무소속 연합의 또 하나의 특징은 6월 13일자로 올린 1+2 3인 1조 3위일체 삼권분립 국회의원 편과 7월 16일자로 올린 송파구 모의경선, 광진구 모의경선 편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국회의원의 권한과 책임을 혼자서 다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두 명의 보좌관과 공유하고 나눈다는 전제입니다. 그것은 지난번 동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직전 동영상에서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다시 이 1+2 3인 1조의 특징은 당선되었으니 나 혼자 내 맘대로 멋대로 다 헤쳐먹겠다, 이것을 원천적으로 방지하는 삼권 분립의 목적도 있지만, 사실은 이 국가기관으로서 국회의원의 기능과 역할을 이게 개인 혼자서 감당하기에는 사실 어려움과 부족함이 많음으로 장단점을 서로 보완하고 힘을 합칠 그 동료, 이 3인이 뭐 다투든 더 토론을 하든 어쩌든 삼위일체로 힘을 합쳐서 하라는 목적도 있습니다. 이 3인 1조를 통해서 에이 이게 뭐야, 에이, 난 싫어 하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이런 자들은 이건 제가 볼 때는 이 능력도 의지도 없는 것들이 자리만 노리는 생계형 직업 정치꾼, 패거리 싸움 정치꾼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으리라고 저는 아주 장담합니다. 여튼 이런 후보라면 이렇게 10명이 모여 3분의 1의 보수는 자진 반납해서 자원 봉사하겠다는 자세로 임하는 후보 10명이라면 나는 기꺼이 찍겠다. 이런 유권자들이 모여서 표를 주고픈 후보를 직접 구성하자는 것이 우리 동네 무소속연합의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우선 나 자신부터 내가 비서관이나 보좌관으로 참여할 자격은 없을래나? 내가 가서 저렇게 일 못할라네? 살펴보고 자신이 안 된다고 하면 가까운 가족, 친구, 이웃들 중에서도 또 찾아보고, 혹시 기회가 없어서 능력을 썩히고 있는 이 숨은 인재는 없는지도 찾아보는 훈련도 하자는 것입니다. 그저 습관적으로 선거는 정당 출신 후보들을 찍는 것이다 라는 이 고정관념의 함정에서 벗어나 후보는 유권자들이 직접 만들어서 찍는 것이다 라는 주문자 생산 방식으로 우리 의식이 바뀌는 것만으로도 이 나라의 정치 발전에 획기적인 기여를 하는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이론적으로 떠들어온 것들을 실전 현장, 즉 내년 총선에서 한 팀이라도 기필코 당선되는 실질적인 방법론을 서울 종로구, 강남구, 동작구, 그리고 경기도 용인시를 시범 선거구로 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전 동영상에서는 제가 아파트 관리소장과 전직 동장, 전직 보좌관, 전직 국회의원, 그리고 주민대표 여러분, 이렇게 6명을 추천드렸는데 그게 감이 잘 안 잡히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동영상에서는 구체적으로 실명을 들어서 1차 경선 후보를 추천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명단 중에서 이 사람은 아니다, 그 사람보다는 내가 훨씬 낫다, 그 사람보다는 다른 누구누구가 훨씬 낫다 생각하시면 누구든지 언제든지 바꿔치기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실전입니다. 허구가 아니라. 자, 일단 현 의원 중에서 종로구 최재형, 강남구 김웅, 동작구 이수진, 용인시 이탄희, 이렇게 4개 선거구니까 3인 1조 국회의원 후보로만 12명이 필요하네요. 보좌관까지 다 합치면 40명이 필요하네요. 36명이 더 필요하죠. 자, 그런데 우리 동네 무소속 연합은 선거 구별로 나누어야 할 이유가 없고 구 단위로 구성하면 됩니다. 거기에 아직 우리 동네 무소속이 구성되지 않았다면 인근의 여러 구를 합쳐서 활동 대상으로 삼아도 됩니다. 무주공산이죠, 지금 전국이. 전국을 다 먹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종로구의 1개 선거구, 강남구의 갑을병 3개 선거구, 동작구의 갑을 2개 선거구, 용인의 갑을병정 4개 선거구, 이렇게 모두 10개 선거구를 통합해서 시범 공천을 하겠습니다. 10개 선거구면은 3인 1조 국회의원 후보만 30명이 필요하죠. 그 다음에 70명의 비서관 후보는 여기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건 이제 여러분이 참여를 하셔서 채우면 되는 거니까. 자, 일단 30명을 후보를 제가 추천을 하겠습니다. 자, 제1그룹 1순위가 아닙니다. 1그룹입니다. 현 의원, 자, 최재형, 김웅, 이수진, 이탄희, 여기에 용혜인, 한준호, 이소영, 오영환, 허은아, 김예지, 양향자, 이렇게 11명이죠. 제2그룹은 전 의원이나 국회의원 보좌관을 지냈던 사람들. 이언주, 윤희숙, 유승민, 정옥임, 박원석, 김유정, 정봉주, 금태섭, 김영우, 그리고 장성철, 김성회, 이렇게 11명입니다. 제3그룹, 국회의원이나 그 선출직은 아직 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변호사 김태현, 그리고 지금 열심히 뛰고 있는 저 변호사이기도 하지만 정치인이라고 해야죠. 정치인이죠. 천하람, 그 다음에 신인규, 강신업, 그 다음에 이준석, 그 다음에 동명이인이 많던데 여성입니다. 젊은 여성. 그저 청와대 그 비서관 했때는 그 박성민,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28명이에요. 두 명을 더 채워넣어야 되는데 두 명, 이 중에 두 명은 하나는 뭐 주민대표라고 하고 하나는 관리소장 대표라고 하죠. 이렇게 30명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설명을 드려야 되겠구나. 이 지금 얘기를 해보면 다들 이 선거구라는 그 울타리에 이게 갇혀 있어요, 다들. 선거구의 울타리에 갇혀 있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여러 개 선거를 통합해서 한다고 그러면 잘 이해들을 못 하시는 분이 훨씬 많더라고. 저는 이게 금방 알아들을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지금 이 30명을 이 하나의 선거구에 지금 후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30명의 후보를 선거 직전까지, 그러니까 30명이 10개 선거구에 공동 선거운동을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 동네 무소속연합은 그게 다릅니다.
이게 어렵나? 그러니까 선거구를 지금 10개 선거구에서 저 30명이 10개 선거구를 같이 통합해서 홍보 활동을 하는 겁니다. 선거운동을 하든 뭐 홍보 활동을 하든. 그러고 나서 이게 후보 등록은 어차피 한 사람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 후보 등록할 때 이제 그 거주지 주거지 그 제한이 있죠. 예, 그 사람만 후보 그때까지만 이제 이 후보 등록할 사람을 그때 정하면 됩니다. 그 전까지는 계속 홍보 활동을 하고 이 자체 내에서 이제 30명을 누가 어떻게 10명씩, 3명씩 10선거구를 하느냐는 그때 임박해 가서 정하면 됩니다. 이러면서 이 30명의 후보를 이제 경쟁시키면서 이 우리 동네 무소속 연합의 존재를 주민들께 알리면서 여론을 청취하면 됩니다. 그 주민들이 이제 의견이 나오겠죠. 아, 이 사람은 아니다. 아, 이 사람은 괜찮다. 이 사람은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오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중에서는 이들 중에서 어느 한 명, 그러니까 아, 저 사람 정도면 내가 비서관으로 함께 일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추천하면서 자신이 이 비서관 후보 등록을 하면 됩니다. 자, 제가 명단 중에서 관리소장을 이제 추천하면서 제가 후보 등록을 한다고 치죠. 그러면 나는 관리소장을 추천하면서 난 저 사람하고 같이 일하고 싶다 라면서 비서관 등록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관리소장으로 추천하면서 후보 등록을 했다고 치면 이제 우선순위는 31번이 되겠죠. 위에 30명이 있으니까. 자, 그런데 후보 등록을 한 뒤에 이제 제가 후보 등록을 했으면 저는 저 30명 중에서 함께 일할 6명이나 9명을 골라서 아, 이 사람과 한 팀이 돼서 일해보겠노라고 홍보를 하면서 여론이 나쁜 후보는 또 거기서 걸러내면 됩니다. 저 30명 후보 중에는 여기 우리 동네 무소속 연합에 후보 등록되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뭐 연락을 하거나 이렇게 한 게 <laughs> 전혀 없습니다. 이제 이걸 듣는 여러분 중에 누군가가 당사자한테 알려서 야, 뭐 청년 정치연합이라는데 우리 동네 무소속연합이라고 야, 네 이름 갖다 쓴대더라. 아, 그쵸. 알려서 뭐 동참을 하든 거절을 하든 사양을 하든 그냥 뭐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든, 그것은 아니면 뭐 적극적으로 각자의 또 지지자를 동원해서 동참을 하든, 그것은 모두 각자의 자율입니다. 제가 볼 때는 저 30명 중에서 뭐 거절하거나 사양하는 사람이 훨씬 많이 나오리라 예상하는데, 사실은 많이 나올수록 비서관으로 등록한 여러분의 우선순위가 올라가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계속 추천과 걸러내기를 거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30명의 후보가 확정이 되면 후보 등록 직전에 각 선거구당 10명씩 조를 나누고 어느 선거구에 출마하느냐, 누가 3인 1조 후보가 되고 누가 비서관 후보가 되느냐, 이것은 모두 후보들끼리 서로 추천 방식으로 합니다. 후보들 당사자들끼리 서로 추천 방식으로 하고, 의견 일치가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에는 무조건 추첨이나 짱깨미로 정합니다. 다른 그 당사자들 외에 다른 요소가 전혀 작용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어차피 지금 이 30명의 후보로 결정이 됐다는 얘기는 주민들의 의견과 이 추천하는 분들끼리 추천, 이 간접 선거를 통해서 걸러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격은 검증이 됐다라고 봐야죠. 그래서 이제 누가 비서관을 하느냐, 누가 하느냐는 이제 그 구성된 사람들끼리 서로 추천을 하는 방식입니다. 내가 하겠다라고 이게 싸우고 뜯어먹고 하는 그런 방식이 아닙니다. 자, 여기에서 이걸 눈치채는 분들이 거의 없던데 지금까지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아직까지는. 자, 이 3인 1조 국회의원, 즉 이 국회의원의 권한을 3분의 1로 나누고 보수는 3분의 1을 자진 반납한다. 이거 국회의원 돼봐야 손해뿐이네. 이게 손해로 보이시나요, 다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자기 지역구 한 개의 선거구에만 겨우 당선되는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한 개 선거구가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10개 선거구를 통합을 해서 한다고. 그럼 예를 들어서 저 30명의 그 후보들 중에 어떤 사람은 5개 선거구에서 추천을 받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10개에서 다 추천받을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거를 생각들을 못 하시네. 자, 한 개의 선거구에만 겨우 당선되는 경우에는 손해를 보는 게 맞아요. 그런데 갑, 을, 병 3개 선거구에 당선된다면 어찌 될까요? 아니면 강남에서도 당선되고 용인에서도 당선되고 종로에서도 당선됐다. 이런 경우에는 3분의 1 권한씩 3개 선거구이므로 숫자상으로는 지금과 같은 한 개의 국회의원 권한과 똑같죠. 그런데 실제 영향력은 3분의 1씩 3표의 영향력을 가지니까 능력과 설득력을 갖추면 3표를 좌지우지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6개 선거구, 9개 선거구, 12개 선거구 늘려나갈 수 있다면 이 사람은 실질적인 영향력을 점점 키울 수 있습니다. 지금은 똑같이 한 표 한 표 한 표니까 능력이 표시가 안 나죠. 그리고 그 지역구에 자기네 동네에서만 당선되니까 이 검증을 받아볼 수가 없죠. 근데 이 3인 1조 국회의원은 여러 곳에 당선이 될 수 있으므로 얼마든지 이거 전국에 다 당선될 수도 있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이라면. 그게 지금 틀린데 이거를 눈치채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이거는 과거의 패거리 보수 정치와는 차원이 다른 역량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자, 보수에서도 한번 살펴볼게요. 한 개 선거구에만 달랑 당선되면 3분의 1을 반납하니까 3분의 2밖에 못 받죠. 근데 갑, 을, 병 3개 선거구에 다 당선되었다. 그러면 3분의 2 곱하기 3개 선거구가 되니까 사실은 실질적인 보수는 2배가 되죠. 그런데 법적으로 국회의원과 보좌관을 겸직할 수 없으므로 실질적인 보수는 받을 수 없지만 을 선거구와 병 선거구 두 개 선거구에서 자동으로 무보수 봉사하는 결과가 되며 그 자리를 다른 후진에게 물려주면서 인재를 양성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3인 1조 삼위일체 삼권분립 시스템은 알곡과 쭉정이를 골라내고 역량을 갖추고 국민의 신뢰를 받는 큰 정치인을 키우는 획기적인 방법론이기도 합니다. 몇 개의 선거구에서 복수 당선되느냐는 이건 누구한테 달려있느냐? 바로 이 우리 동네 무소속 연합의 비서관으로 참여하는 여러분들이 추천권이 있잖아요. 추천권이 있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10명이 모여지게 되면 누가 국회의원 보좌관 3분의 1씩 권한을 나누는 국회의원과 보좌관이 되느냐, 누가 비서관이 되느냐는 상호 추천, 후보들끼리 상호 추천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설득력을 갖고 참여한 그 비서관들의 지지를 많이 받는 사람이면은 여러 선거구에서 당선될 수 있습니다. 이건 누구도 간섭할 수 없고 왜곡하거나 조작할 수 없는 민심이 그대로, 그것도 사표가 없이 반영되는 획기적인 방법론입니다. 내가 찍은 사람은 무조건 당선되잖아요. 비서관이 됐든 보좌관 국회의원이 됐든. 지금 이 동영상에서 다룬 제가 종로 강남 동작 이 용인은 이거 지역은 이거 시범 사례이지만 이거 실제로는 여러분의 동네 어디서든지 얼마든지 갖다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대로. 비서관 지원도 마찬가지 방식입니다. 어느 한 곳만 당선되면 되므로 지원 선거구를 두 곳, 세 곳으로 늘릴수록 당선 확률이 그만큼 높아집니다. 비서관 후보 지원은 우리 동네 무소속 연합의 존재를 주민들께 알리는 홍보 활동을 바탕으로 합니다. 이게 지금 우리 동네 무소속 연합 이 6명을 한꺼번에 찍는다, 10명을 한꺼번에 찍는 방식이다. 이 특징을 일단 유권자들께 알려드려야지 낯설지가 않고, 전 그거에 승부가 달렸다고 생각해요. 아니, 저 명단에 있는 수준의 후보들 세 사람과 우리 동네에서 추천한 6명, 뭐 7명, 이렇게 해서 9명, 10명 후보하고, 정당에서 달랑 1명 된 후보하고 이게 경쟁이 되나요? 저는 뭐 때려 죽여도 나는 정당 후보 안 찍을 것 같은데, 저는 이거 알려지기만 하면 저는 뭐 무조건 당선이라고 저는 뭐 확신합니다. 근데 얼만큼 이제 여러분들이 그 비서관으로 참여를 하고 얼만큼 역량 있는 분들이 참여하느냐에 달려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디까지 말씀드렸나? 이 참여 우선권은 <clears throat> 일단은 지역에 관계없이 자기네 동네에서든 홍보 활동을 열심히 많이 활동하시는 기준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건을 이제 충족한 지원자가 많은 경우에는 이제 해당 선거구에서 활동을 하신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 자, 예를 들어서 종로구에서 10명을 채워야 되는데 10명이 안 된다. 그러면 다른 선거구나 자기 지방에서 활동하신 분들도 종로 선거구에 할 수 있는 거고, 이제 많으면 우선권을 이제 그 동네에서 한 분들로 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인원이 많아지는 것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뭐 얼마든지 선거구 늘려나가면 되는 거니까. 얼마든지 늘려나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떤 단체나 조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 뭐 30명 정도의 조직이 있다. 근데 30명이 다 뭐 비서관 정도 할 역량은 되는 사람들이다. 그러면 한 선거구당 2명씩 나눠가지고 15개로 나눠도 되고, 아니면 그 인근 인접한 선거구 여러 개를 해가지고 뭐 5명씩 이렇게 나눠서 그 6개 선거구를 하든, 이건 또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오히려 더 국회의원에 못지않게 어떤 그 선한 영향력이죠. 선한 영향력. 민심을 반영하는 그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러니까 이 조직을 갖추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참여를 좀 하세요. 그러면 뭐 그 동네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선거는 완전히 장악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나쁜 의미에서 장악이 아니라, 절대 원칙은 우리 주민들의 민심을 그대로 반영하는 그런 역할을 장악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뭐 다른 후보들 평균치보다 두 배를 하시면 두 배 선거구, 두 개 선거구, 세 배를 하시면 세 개 선거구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런 방식입니다. 그게 훨씬 많이 했는데, 자기가 한 개 선거구에 지원을 하고, 하나는 다른 후보를 추천하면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거기 안내된 대로 돈으로, 노동의 대가로 환산해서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포스터 홍보 활동과 관련해서는 인터넷 홈페이지 adqad.com, adqad.com을 참고하시고, 우리 동네 무소속 연합과 관련된 정보는 이 동영상이 아니라 이 동영상 만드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제가 동영상 자료는 좀 만들기가 좀 그래서 주로 이 게시물 자료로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게시물 정보는 그 홈페이지 초기 화면에서 커뮤니티 영역을 좀 참고해 주십시오. 거기에 굉장히 많은, 나름대로 많은 정보를 올리고 있으니까 그것도 좀 공유를 해 주시고, 이제 그 각 지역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를 베이스 캠프로 한 우리 동네 무소속연합, 예를 들면 뭐 종로구 무소속연합, 강남구 무소속연합이 설립이 되기 전까지는 이 인터넷 사이트 adqad.com을 전국 공통 베이스 캠프로 활용해서 우리 동네 무소속 연합과 관련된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굉장히 많이 또 잡아먹은 것 같은데, 일단 긴 주절주절거림 끝까지 다 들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